금식에 대해 아는 지식이 별로 없었을 때 나는 십오 일 금식을 마치고 오전에 미음을 먹었다. 동영상 세 번째 참고. 오후에는 아는 사람을 만나 저녁을 먹기 위해 식당에 갔으나 시간이 늦어 비빔밥만 있었다. 아는 사람도 믿음은 있었지만 금식에 대해 잘 모르는 듯 그냥 비빔밥을 시켜 먹었다. 십오 일 금식했지만 매운 비빔밥을 먹어도 입에 잘 들어가고 목에도 잘 넘어갔다. 나는 비빔밥을 남기고 싶었지만 예의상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먹었다. 학성공원 옆에서 택시를 타고 집에 돌아오니 위가 쓰리고 괴로웠다. 속에서는 매운 것이 꿀꺽꿀꺽 올라오는 듯 했으나 목으로는 올라오지 않았다. 차라리 음식물이 올라와 위를 비우면 낫겠다 싶어 손가락을 입에 넣어도 토해지지 않고 속에서는 불이 일어나 타는 듯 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금식 마치고 미음을 먹고 죽을 먹어야 되는데 아는 사람을 만나 비빔밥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괴롭습니다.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고 잠깐 기도하고 앉아 있기도 힘들어 엎드리고 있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눈을 뜨고 정신을 차려보니 나는 방에 누워 제대로 이불까지 덮고 자고 있었다. 그런데 누워있는 내 몸이 떨리지도 않고 위에서 매운 것도 꿀꺽꿀꺽 하지도 않았다. 그래서 나는 생각하기를, 아, 이제 내 몸이 죽으려고 서서히 마비가 되는가 보다 하고 손가락으로 허벅지를 세게 꼬집어 보니 많이 아팠다. 어, 아프네 하고 일어나 밤중이지만 마당을 천천히 한 바퀴 걸어도 아프지 않고 위도 괴롭지 않았다. 내 몸이 꼭 마취가 된 느낌이었다.
하나님께서 무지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살려주셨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며칠 후 하나님께서 다시 일주일 금식하게 하셨다. 삼 일은 물을 마시지 않고 단식하고 나머지 사 일은 물을 마셨다. 금식 후에는 보호식이 중요하며 보호식을 잘못하여 죽는 사람들도 있다. 오산리 금식기도원에 갔을 때 일주일 금식한 여청년이 찰떡을 먹고 살지 못했으며 또 어떤 사람은 일주일 금식 후에 비빔회를 먹고 죽었다는 말을 등등등 사람들이 말했다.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운동 삼아 조그만 밭에 여러 가지 나무와 채소를 심고 가꾸셨는데 풀 한 포기 없이 가꾼 밭을 그냥 두기가 아까워 나도 상추, 쑥갓, 약초 등을 심어놓고 매일 뛰어다녔다. 아버지와 같이 밭에 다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하면서 점점 점점 점 하루는 뒤축이 없는 고무 슬리퍼를 신고 밭에 뛰어가 고개는 옆으로 돌려 약초가 얼마나 자랐는지 보면서 밭고랑을 빨리 걸었다. 갑자기 오른쪽 종아리가 가려워 걸으면서 왼쪽 발로 쓱 긁고 두세 발 걸으니 또 가려워 발로 쓱 긁었다. 또 걸으니 종아리가 가려워 손으로 종아리를 긁으니 내 몸이 옆으로 넘어질 것 같았다. 나는 넘어지지 않으려고 중심을 잡았으나 결국 누군가에 떠밀려 옆으로 서서히 넘어지면서 앞을 보니 밭고랑을 따라 내 앞에 조그만 독사 새끼가 막 도망가고 있었다. 내 몸이 완전히 옆으로 넘어져서 나는 일어나 옷의 흙을 털고 뱀을 찾았지만 보이지 않았다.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성령님께서 뱀에게 물리지 않도록 나를 옆으로 밀어 넘어지게 하셨다.